요런 요런 요, 요, <laughs> 요런 식. 위로 위로 올라가. 그렇지 그렇지. 수영. 와, 이거 뭐냐. 와, 잠깐만 멈춰. 하! 야, 이거 와! 안녕하세요, 혜안이요. 오늘 해볼 게임은 젤리 마리오 브로스 라는 게임입니다. 네, 제가 저번에 고양이 마리오한테 호되게 한번 <laughs> 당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썩 내키진 않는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가자. Let's get go. 자, 근데 키가 뭐지? 어, <laughs> 아, 방향키로 움직이고 점프가 뭐 스페이스인가? 스페이스 하면은 얘가 스스로 이거 터져버리네. 아, 그냥 방향키 위키다. 요런 요런 요, 요, <laughs> 요런 식. 아, 요런 식으로. 이... 아니, 이거 테이프 누가 늘려놨나? 아, 저 버섯에 화살표가 있다. 자, 버섯을 한번 먹어볼게요. 이요, 오, 시작했다. 어우, 어이, 굴러온다. 피해. <laughs> 어우, 힘 빠져. 나도 이렇게 말해야 될 것 같은 느낌. 자, 뒤로 가지 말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가면 됩니다. 자, 갔다가 이거 먹어야죠. 이거. 아니, 이거 뭐야. <laughs> 잠깐만. 아니, 이거 원래 먹으면 뚜루루 하면서 뭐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 왜 달라붙냐고. 이게 죄다 약간 스펀지로 만들었어. 어. 그래서 안 깨져. 그렇지. 그렇 <laughs> 그치. 여기 밑에 들어갈 수 있나? 자, 그대로 대가리로 들어간다. 내 집 같은 편안함. 시몬스 침. 어, 야, 야, 초코송이 밤, 밟으면 어떻게 돼? 터져버리네. 이게 고양이 마리오가 상, 고양이 마리오가 내가 뭘 할지를 다 예상하고 한다고 하면은 이, 이거는 내가 뭘 못하게 하네. 어. 아니, 여러분 답답하시죠? 지금 제가 제일 답답합니다. 예. 자, 한 방에 가, 한 방에 가. 그렇지. 야, 탄성 보소. 와, 이거 뭐야? 야, 오, 야, 야, 그대로 가. 그대로 가. 그렇지. 그냥 그대로 가버려. 와, 야, 멈춰, 멈춰. 오케이, 좋았다. 이게 작용 반작용 법칙으로. 자, 이거 보세요. 이거 링반동, 링반동으로 줬다가 요 그대로 점프 이끼소. 오, 야, 이거 안돼. 그걸 피해버려. 그대로 가. 가속력 좋고 여기서 멈추자. 야, <laughs> 벽돌이, 벽돌이. 어, 저기 뭐 누가 있다. 누구야? 아, 이거 그거다. 그 슈퍼마리오에 있는 그 거북이 그거네요. 아, 이게 연타가 되네. 이게 연타가 되는데 이거 왜 삐뚤어져 있니 애들 다? 어? 뭐야? 어, 넘어온 거야?
<laughs> 아, 잠깐만, 나 지금 정신 나갈 것 같아. 자, 머리 방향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대가리를 위로 향한 상태에서 위로 쭉. 그치, 올라왔어. 여기서 작용 반작용 법칙 그대로 날아갑니다. 오야, 편한데? 자, 굴러. 그렇지, 굴러. 그치, 그대로 굴러가.
안녕하세요.
아! 브레이크도 잘 안 먹네. 이게 악셀도 안 먹는데 브레이크도 안 먹어. 발이 닿을 때 점프. 그렇지. 점프. 그렇지. 발이 아래를 볼 때 점프. 그렇지. 계속 가. 이거 날아갈 수도 있겠는데? 점프. 그래. 야, <laughs> 야, 나른다, 난다. 야, 나 난다. 야, 나 난다. 오, 왔어. 뭐야? 오, 오, 뭐야? <laughs> 이거까지. 아, 이거 그냥 들어가면 돼요? 아니, 들어갈 수도 없는데? 건너가는 건가? 자, 건너가 볼게요. 아, 그냥 <laughs> 건너가는 거네. 아, 여기는 뭐 들어가는 개념이 없어요. 그냥 지나쳐야 돼. 어, 뚫리지가 않으니까 내구성이 장난 아니야. 응, 비켜. 그러니까 이런 것도 다 의미가 없어. 물음표 왜 있는 거야? 어우, 좋아. 어우, 좋아. 어, 야, 비켜, 비켜, 비켜. 어. 자, 오, 다 깼어, 다 깼어. 하늘로 올라가자. 어, 야, 잠깐만. 얘, 얘네 막 기어온다. 막 얼굴로 막, 얼굴로 땅 비비면서 온다. 야, 어떻게 해야 되냐, 얘네. 밟으면 터지잖아. 가면서 지금 출발 이쪽으로 자유형, 접영, 배영, 평형해주, 구, 구찌, 구, 머리를 이쪽, 오, 돌아, 한 바퀴 돌아서 백팔십 도 돌아서 그대로 터져버리고. 아니, 힘 빠져서 화도 안 나, 지금. 야, 큰일 났다. 와, 이거 얘네 온다. 와, 머리 돌려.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여기서 점프, 위로 올라가. 올라가! 다치마! 오케이! 어. 뭐, 아니, 돈도 안 먹어지네. <laughs> 이거 왜 있는 거야, 그러면. 그래, 이거 바닷속이다. 나는 지금 수영하고 있는 것이다. 쟤네는 해왕 해, 해양 생물이다. 그치, 그냥 끼어 들어가. 어, 너 연체 동물이야. 이 친구는 키가 백팔십까지 컸다가 백오십까지 줄어들어. 봅, 봅니다. 이거 봐. 백팔십, 백, 백오십, 백팔십, 백팔, 백팔십, 백오십, 백팔십, 백오십, 백팔십, 백오십. 다시 도움 닫기 해서. 어우, 깼네. 오케이. 어, 어, 꺼져. 어, 어, 꺼져. 어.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얘 해파리 뭐야? 아, 저 뭐지? 저 미토콘드리아 같이 생긴 거 뭐죠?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아, 그거, <laughs> 그거네. 아, 그 꽃이네. 미토콘드리아가 아니라. 야, 얘네 왜 막 다이빙 치니? 또잉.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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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잉. 오! 좋아, 속도감 좋아. 어, 좋아. 그대로 계속 가. 어, 잠깐만. 머리를, 머리를 위쪽으로, 위쪽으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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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응, 안 걸. 여기서 한번 멈춰야 돼. 여기서 한번 충격 흡수해줘. 그러고 여기서 서야 돼. 그치, 여기서 일어서 벌떡. 그치, 그치.
그치. 좋았다. 어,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 레고 블럭 뭐야? 밟으면, 밟아도 돼? 밟아도 돼? 몰라, 밟아봐. 어우, 야야야, 야, 아니, 야야, 쟤 또 얼굴 쓸고 내려온다. 와. 됐다. 그러니까 저거는 일회용 도움닫기용이에요. 어차피 이쪽은 물속이기 때문에 내 몸으로 움직일 수 있어. 이런 식으로. 그래, 그래. 자, 몸, 뭐, 가도 돼? 가도 돼? 오, 들어가졌어? 나이스. 그치, 다리 한번 찢어주고 또 얼굴 쓰고 내려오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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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피해줘. 아니, 이거는 그림의 떡이잖아. 이거 먹어지지가 않잖아. 뭐, 왜 있는 거야, 이거? 어, 야, 야, 멈춰줘, 멈춰줬다가 여기서 도움 닫게 하고 그대로. 이거 그냥 이렇게 올라가야 돼. 수영해야 돼, 그냥 혼자서. 그치, 좋다. 피해줘, 피해줘, 그래. 피해줘, 안 맞으면 돼, 그래. 그래. 자, 이제 뭐야, 이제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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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어차피 저거 다 필요 없어. 저 그림의 떡이야. 어차피 돈, 이 내, 내 눈앞에 있는 돈은 그냥 종이일 뿐이다. 그냥 금속일 뿐이다. 이런 교훈을 주는 거야, 이 제작자는. 어? 근데 왜 이쪽으로 오세요? 야, 살았다, 살았다! 아! 야, 이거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 올라가. 수영해, 수영해. 도움 닫기, 터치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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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하나 더 온다!
안녕하세요.
야! 야, 이쪽으로 피해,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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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자, 어떻게 살았냐? 어, 얘들아, 어떻게 산 거야, 이거? 여러분들, 항상 크게 보셔야 돼요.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봐야 된다. 이 개발자가 하고 싶은 말이 이거예요. 여러분, 가장 가치 있는 게 뭔지 아십니까? 돈, 지폐, 금, 비트코인, 주식. 지금 여러분과 같이 있는 이 시간, 그것이 바로 가치 있는 게 아닐까요? 뽀뽀. 야, 이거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요시! 도움닫기 let's go! 와! 요시! 오, 노래 빨라졌어. 두루두루두루두루. 야, 노래 왜 이렇게 빨라? 오, 오, 야, 멈춰, 멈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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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아니 뭐야 이거? 아니 무슨 돼지 꼬랑, 돼지 꼬랑지처럼 움직여 이거. 야, <laughs> 아니 씨, 아니 무슨 댕기머리처럼 움직이냐고 저거. <laughs> 아니 갑자기 빨라지니까 갑자기 조급해지잖아. 자, 천천히 가야 돼. 이럴 때일수록. 이쪽으로 끌고 오세요. 가고 이쪽으로 가요. 여기서 서야 돼. 서야 돼. 여기서 여기서 서라고. 자, 위로 위로 올라가. 그렇지. 그렇지. 수영. 와, 이거 뭐냐? 와, 잠깐만. 멈춰. 하.
야, 이거 우와! I can't find my pencil. 올라가. 자유형 쳐. 그렇지. 여기서 한번 멈추자. 여기서 한번 멈춰. 여기서 한번 출렁 멈춰줬다가 서있어. 그냥 어, 서. 물구나무 서기 해. 그냥 해. 저기 이제 패턴을 봐야 돼. 어, 지금이다. 지금 가야 돼. 어, 그렇지. 스탑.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이게 느림의 미학이야. 이게 느린 거 같지만 진짜 빨리 가야 되는 거예요. 자, 멈춰. 댕기머리 올라갈 겁니다. 댕기머리. 안 꺼져. 꺼지고 여기서 점프. 그치. 이, 이, 이거 아닌 거 같아. 이렇게 인정합니다. 죄송해요. 방금 너무 급했네요. 이게 사람 심리를 자극하네. 노래가 막 뚜루뚜루뚜루 이러니까 이게 너무 빨리 가고 싶어. 어, 댕기머리 올라가. 어. 아니, 기다려. 기다리면 너 결국 온단 말이야. 그치, 올라가. 왔잖아. 타이밍 왔지. 이때 가야지. 그렇지. 타이밍을 항상. 좋아. 좋았어. 여기 왔다. 침대 누워. 그렇지. 그대로 프리즈해. Freeze. Use freeze. Yes. 자, 올라간다 저거. 자, 잘 봐. 자, 지금 이거 막 야, 일어나. 멈춰, 멈춰. 여기서. 오케이. 절대 노래에 현혹되면 안 돼. 앞으로 놓아야 돼. 앞으로. 지금이다. 지금이다. 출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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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다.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다리 닿으면 안 돼. 아, 지금 가야 돼. 지금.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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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이거 뭐야? 이거 밟으면 안 되나? 아, 밟아도 괜찮은 거다. 오케이. 댕기머리 비, 빗나가고 지금 탄력 받아야 되는데 뭐나 뭐 나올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아, 이거 뭐야? 이 김치 뭐야? 김치. 와, 뭐야? 와, 이거 겉절이 김치 뭐야? 와, 겉절이 김치 피해! 오! 어, 저는 겉절이 안 먹어요. 저는 익으면 먹어요. 와, 이거 봐. 양념 덜 밴 거 봐. 김, 겉절이 김치 확실합니다. 보쌈 없으면 겉절이 김치 안 먹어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김치 뭐야? 야, 김치랑 뭐야, 저거 뭐야? 야, 저, 와! 스클? 와, 이게 진짜, 이게 진짜 매운맛인가? 자, 김치 날라올 거예요. 오, 김치 위로 가네요. 아니네, 뭐야, 뭐야. 아니, 뭐야, 이거 막. 아니, 예, 예측할 수가 없어. 와! 역시 한국인의 매운맛! 야, 이거 뭐냐, 막 살아 움직인다, 김치가? 야, 그만큼 신선하다는 거죠? 아, 저거 뒤에 뭐야. 와, 뒤에 저거 양념 덜 묻혀진, 덜 묻혀진 저 배추들 아니야. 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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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추들 피해. 야, 이거 뭐야? 그래, 뭔지 모르겠지만, 와! 뭐야? 깬 거야? 맞아, 이거 깼을 때 나온, 깼을 때 나온 노랜데? 뚜루루루루루루루. 네, 오늘 이렇게 젤리 마리오라는 게임을 해봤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가시는 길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
스클?